왜 이래? 왜 그래, 왜? <laughs> 갑자기 왜 그래? 어?
아, 장갑 벗다가 씨. 왜 갑자기 이러냐? 아, 어이가 없네.
힘이 풀렸어?
아, 진짜
아, 창피해.
어이가 없네. 가만 서 있다가 씨.
아유, 이 아저씨 운동 좀 해야겠어. 하체 운동 좀 해.
아니야, 나 진짜로 내가 지금 왜 넘어졌는지 이유를 모르겠어 지금 갑자기.
왜 이유를 몰라. 힘이 풀려가지고 균형을 못 잡았다.
와, 씨. 처음이네.
안녕하세요, 제주 라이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주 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요즘 대세에 맞게 저희가 캠핑장 하나 소개해드리러 멀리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저희가 항상 가던 곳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캠핑장들을 이렇게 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이제 좀 멀리 우리가 그닥 자주 오지 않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지금 처음 가는 건데, 비시즌 때는 무료고 시즌 때는 돈을 받긴 하는데, 사진상으로도 막 데크가 있고 막 좋아 보여가지고 한번 훑어볼 겸 소개도 해드릴 겸 가고 있습니다. 산방산이랑 가까이 있네.
우리 간 데가 아니야, 그지? 우리 간 데는 저 더 지나서니까
산방산이랑 가까이 있네. 산방산 옆이네. 금모래해변 화장실, 주차장하고 화장실이 있네. 캠핑한 사람들 되게 많네.
좀 있네. 와, 근데 어떻게 항구 바로 이렇게 붙어있다. <laughs>
그러게.
요쯤에 쓸까? 여기 세우자.
이거 오토바이 끌고 캠핑해도 되겠는데 우리?
여기 한번 오면 되겠는데.
화순 금모래? 금모래 해변 도착했습니다. 여기 왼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조그만 데크들이 있네요. 지금 캠핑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데크들이 있고 여기 배치도가 있네요. 한번 유료 캠핑장이 있고, 저 앞은 무료래. 저 모래인가봐 거긴. <laughs> 무료 캠핑장은. 아, 이쪽이겠다.
지금 현재 여기니까
이쪽이 무료 캠핑장. 그지? 그 뒤집어 놔야 되니까.
저쪽?
어디가 바다야 근데? <laughs>
이쪽이 바다 아니야?
야, 근데 바다 바로 앞이 그런가?
아닌데?
한번 가보자, 건너서. 아니야, 우리가 이거 건너야 되니까 맞아. 이쪽이 바다야. 육교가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데크들이 있네요. 근데 지금 여기 데크가 다 뽀개진 데가 많네.
아, 근데 진짜 좋은 게 물이 흘러. 민물이.
이 유료라서 전기도 쓸 수 있게 돼 있네. 지금은
아, 전기도 있어?
쓸 수 없는데
킹왕짱이네.
그래도 뭐 막 그렇게 깨끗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무료일 때 사람들이 하도 막 써가지고 조그맣게 데크도 있네요. 너무 큰 텐트는 칠 수 없을 것 같고
아, 물이 흘러서 너무 좋다.
무료일 때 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저냥 뭐 <laughs> 이런 막 현수막 이런 것도 달려 있어가지고 좀 약간 어수선하긴 한데, 근데 아마 이게 비시즌 때 물이 아예 안 나올 거야. 여기 완전히 <laughs>
슈퍼도 있어, 슈퍼. <laughs>
좀 외로하긴 한데 그래도 오토바이가 들어올 순 없는 것 같은데.
이 정도는 들어와도 세워도 되지 뭐. 넘어가지는 힘들어도.
주차장이 바로 가까이 있고. 와, 여기 되게 특이하다.
이게 특이하다 이게.
여기 발 담글 수 있게 돼 있네.
발 담그면서 먹을 수 있어.
근데 막 물이 막 더럽진 않아 보인다.
깨끗한데? 깨끗한 거지.
와, 여기서 설거지하고 있네.
뭐가 이렇게 막 저거 하진 않았잖아.
이쪽 약간 관리가 좀 약간 좀 아쉽긴 하네요. 여기 막 쓰레기도 많고 유료라고 보기에는 좀 약간 미흡한?
물레물레해.
뭐 시즌 때는 어떻게 관리를 할지 모르겠지만
야, 근데 배경이 죽이네.
여름에 이런 발 담그고 있으면 되게 시원하겠다. <laughs>
야, 한쪽으로는 산방산 딱 보이고,
와, view는 좋네. 이런 데는 무료로 막 칠 수 있으니까 이런 데는 괜찮겠다. 뭐 바다 앞에
여기 오토바이 들어올 수 있으면 죽이겠다.
여기도 이렇게 데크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그나마 깨끗하고 좀 큰 것 같다.
제가 보기에는 너무 아저씨들이 장박으로 쳐놓은 텐트도 많은 것 같고, 아직 시즌이라 물은 안 나오고요.
그게 크다. 비시즌은 물이 안 나오는 게. 이런 데가 지금 다 무료라는 거 아니야, 그지? 데크만 유료고.
그래도 할만하겠다. view는 좋네.
야, view가 진짜 신기하다, 여기. 너무 좋다. <laughs>
항구 아닌 막 항구가 이렇게 있는데 저기서 막 오토바이 연습해도 되겠는데.
바닥도. 어허. 자전거 연습하네. <laughs>
바닥도 뭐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좀 고운 모래네요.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자갈이 많아지긴 하네.
와, view는 멋있다 저기.
와, 죽인다, view는.
여기도 약간 그런 노지 느낌이 나네. <laughs> 이런 데서 캠핑하면.
진짜.
저기 풀도 저 나무랑 저 올라갈 수도 있나 보네. 저기 뭐지?
요거?
조그만 거.
모르겠다.
와, view가 기가 막히네요.
이건 view 좋다.
여기도 해변인가 봐. 아, 해변이지.
<laughs>
<laughs> 화순 금모래 해변.
저기가 화순 금모래 해변이고,
여기가 다 한 거 같은데 내가 보기에.
단가? 야, 근데 이렇게 배 들어오는데 여기서 막 수영. <laughs> 대단한데, 여기도.
좀 특이하다.
뭔가 멋있다.
항구 옆에 해변.
비시즌에 물이 안 나온다는 게 좀 약점이고,
네, 저기 보니까 차박도 많이 하네요. 여기서 주차장이 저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차박하기가 좋네, 여기가.
시설은 막 그렇게 기대하지 마시고요.
화장실이 어떤지 한번 봐야지. 화장실.
화장실은 저 아까 주차장 쪽 저거 하나인데,
깨끗해야, 화장실이 깨끗해야 좀.
저것도 그냥 공용 화장실이기 때문에 깨끗한 것 같아.
아, 느낌은 되게 새롭다, 여기. 이런 view가 솔직히 많지가 않잖아.
우리도 한번 모터 캠핑 한번 와야겠네.
모토 캠핑으로 한번 옵시다.
이거 저기 뭐야, 유료 되기 전에. <laughs> 오늘 이렇게 짧게 저희 캠핑장 소개 시리즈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뭐 저거 하진 않았지만 일단 시즌 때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지 뭐 이런 걸 봐서 이 가치가 더 달라질 것 같아요.
화순 금모래 해변 캠핑장, 한 별점으로 따지면 저는 한 5점 중에 한 3점?
저도 뭐 저는 view가 너무 이뻐가지고 3.5점 주겠습니다. <laughs>
모토캠핑 와서 한 번쯤은 묵어봐도 괜찮을 만한, 화장실도 뭐 그렇게 멀리 있지 않고 슈퍼도 있고,
그리고 view가 일단은 되게 특이하고 이쁘네요. 예, 그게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
산방산과 바다와 항구,
항구어. <laughs> 예, 한 번에 다 했습니다. 한 번에. <laughs>
한 번쯤은 와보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저희도 한번 와보려고요. <laughs>
네, 저희도 조만간 한번 와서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
안녕. 후. 아우, 앞차가 <laughs> 오해. 다시 안녕. <laughs>